한번
말이 될라나?
예, 돌아는 갈 겁니다. 음. 한번 하면서 보시죠.
혹시 장갑 필요하시면 이거 쓰시면 돼요. 아, 괜찮습니다.
음. 돌아는 가겠네. 음, 음, 잘 돌아가네. 음. RP, RPM 좀 높여주시겠어요? 선생님이 이거 좀 좀 더 되는 거,
아,
RPM, RPM 올려달라.
예. RPM 한 2000 정도로 해주실래요?
다 킵 되면 할게요.
아니, 아니, 지금 정체되지 않게.
그만해.
안 그러면 떠 있으니까. 그렇죠.
나오는 이게 하나 같은 나오잖아.
와, 이제 이렇게 나와야지.
어? 근데 걔네 건 데모도 이게 안 돼.
에이씨, 이렇게 나와야지. 그냥 돼버리네.
응?
왜?
완전 달라요.
부하 걸려요? 음.
시원시원하네.
저희가 납품되는 건 이거밖에 없거든요.
시원시원하네요.
얘는 교반기 없어서 교반을 일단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이거 한 초당 얼마씩 나올까요? 대략적으로?
초당이요? 유량?
이거 지금 의 유량.
유량은 제 짐작건데 뭐 분당 한 100에서 150 LPM은 나올 것 같은데요.
분당이요?
이, 200도 나오겠네요. 200.
어우, 이, 이걸로 돼요, 지금?
저, 저걸로 한번 저어주시겠어요? 저기 실리콘 주걱이나 이렇게.
아,
왜냐면 얘는 얘는 유화를 잘 해주는데 교반기가 없으니까 수작업을 일단 해야 됩니다.
네, 교반, 교반이 없어가지고,
표출되는데 문제 없잖아요, 그죠?
예.
음. 얘 역할은 그 정도만 해주면 돼요. 일단 그러면 믹싱이 잘 되고 있으니까.
아, 봐, 봐- 봐야 되긴 하겠지만,
어, 이게 되게
그러니까 엄청 빨라요.
이게 훨씬 좋죠, 이게.
엄청 빠르죠, 이거는.
야
제가 그때 그랬잖아요. 아무리 저렴하고 싼 거 사도 일단 사서 안 되면 고물이라고요.
지금, 지금 2분, 2분 3분도 안 됐어요.
고물이에요, 진짜.
그러니까.
아.
엄청 품질 좋을걸요, 아마?
뭐 돼지 야, 어, 돼지 팬더도 얘네 거 걔네 못 판다 그랬는데 얘는 빨잖아.
품질? 근데 거기는 몇 리터 썼어요? 그 테스트?
같은 조건으로.
어떤 거요?
그 테스트.
테스트?
어, 테스트 할 때. 걔는 마, 정말 많은 거 쓰지 않았어요?
맞아요, 큰 거.
그러니까 그거가 좀 차이는 있어요.